지금 체포적부심 받아들여지셔서 석방되셨는데 현재 심경 어떠신지 여쭙습니다.
예. 예. 이재명 검찰과 이재명 경찰이 세운 수갑을 그래도 사법부에서 풀어주었습니다. 대한민국 어느 한 구석에는 민주주의가 조금이라도 남아있는 것 같아서 희망을 보고 있습니다. 그동안 같이 구호를 외쳐주시고 응원해주시고 격려해주신 애국 시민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옆에 계신 의원님들, 또 곳곳에서 응원을 보내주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임무영 변호사께 또 감사드리고요. 무엇보다도 앞서서 말씀을 드렸지만 재판장님께 감사드립니다. 제가 이걸 겪다 보니까 저같이 그래도 전직 기관장이었고 장관급 기관장이었는데 이렇게 경찰의 사실상 폭력적인 행태를 접하고 보니까 일반 시민들은 과연 어떨까 그런 생각이 들고요. 저가 당했던 이런 사태가 경찰이 만약 수사권과 함께 기소권까지 가지게 되면 일반 시민들에게 어떤 피해가 갈까 그런 생각도 하게 되는 시간이었습니다. 여러분들, 국민 여러분들께 한번 한 말씀 드리면, 여러분들 지금 텔레비전을 켜시면 여러분들이 주로 보는 화면은 어떤 것입니까? 이재명 대통령의 일정 많이 보시죠? 그리고 이재명 대통령의 일정과 함께 또 많이 보는 것이 어떤 장면들입니까? 법정 장면, 구치소 장면, 그리고 유치장 장면 드릴 것입니다. 이것이 무슨 뜻이냐? 이재명 주권국가, 대통령 주권국가에서는 대통령의 뜻에 대통령 비위를 거슬리면 당신들도 법정에, 구치소에, 또 유치장에 갈 수 있다. 그런 상징 함의가 바로 여러분들이 보시는 그 화면에 담겨 있습니다. 그동안 지지해 주신 애국시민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면서 이런 일들을 대통령 주권 국가를 막는 것은 국민 여러분, 시민 여러분의 힘입니다. 고맙습니다.